네, 안녕하세요. 지프로입니다. 오늘 심야 작업하는 내용은 제가 오후 4시에 넘어서 와서 여기가 메인 말단입니다. 여기가 20년 동안, 20년? 한 15년 사용 안 하는데 완전 석회 시멘트 꽉 차 있었던 거를 메인관 일단 먼저 털어놓고 1번 메인관 다 털었고요. 엄청 고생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털었고, 세 개 털었고, 깨끗하게. 안에 장난 아닙니다. 여기도 털었고, 그 다음에 저쪽 화장실하고 이제 여기도 지금 작업하다가 기름 떨어지고 물 떨어져 가지고 멈췄는데 이제 여기 작업 개시해야 되고, 그 다음에가 이걸 다 끝내고 오늘 하루가 끝나는데, 뭐 남탕을 또 해달라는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, 여기 지금도 지금 개수가 이렇게 많은데 말이 안 되는 거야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응? 물 다 안 나가고 있어요. 저쪽은 이제 다 뚫어서 나가고. 석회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지금 몇 개야? 응? 여기, 여기, 여기. 현장을 오기 전에는 이렇게 많지 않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그렇고, 여기 보세요. 지금까지 작업한 양보다 작업할 양이 더 많아. 이거를 어쨌든 날밤을 새서라도 다 마무리 짓고 가야 되니까 빡시게 해보겠습니다. 컵라면 하나 먹었습니다.